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도움 주는 복지수호신 김신입니다.
속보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부터 저소득 취약계층에게 일 인당 십만 원을 지급하는 정부 지원금에 대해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십이월 십팔일부터 신청이 시작되며 신청하지 않으면 못 받는 정부 지원금이 정말 많은데요. 이 정부 지원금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지만 많은 분들이 모르고 신청을 안 하시는데요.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육만 오천 명을 선정하여 지원합니다. 그럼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에게 지급하는 이 정부 지원금에 대해 신청 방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한국산림복지진흥원은 취약계층 대상 산림복지 서비스 제공을 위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구일까지 일 인당 십만 원 상당의 산림복지 서비스 이용권 지원 신청을 받는다고 밝혔습니다. 산림복지 서비스 이용권 지원 사업이란 경제적, 사회적 어려움을 가진 산림복지 소외자가 산림복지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일정 금액의 이용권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지원 금액으로는 일 인당 십만 원을 지급하며 이용권 사용처로는 이천이십사 년 이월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 자연휴양림, 치유의 숲, 수목원, 숲속, 정원, 산림복지단지, 산림교육센터, 유아숲, 체험원 등 산림복지서비스 제공자로 등록된 이백육십일 개 시설에서 숙박료, 입장료, 프로그램 체험료 등의 비용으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상자 선정은 일월 삼십일일에 발표됩니다. 신청 대상으로는 기초생활수급자, 장애아동수당수급자, 장애인연금수급자, 차상위계층, 한부모가족 등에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 기간으로는 십이월 십팔일부터 일월 십구일까지 신청하시면 되며, 신청 방법으로는 인터넷 산림복지서비스 이용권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기존 신청자는 자동 재신청 방식으로 기능을 개선했습니다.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신 분들은 산림복지서비스 이용권 홈페이지를 이용하거나 고객지원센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저소득 취약계층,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한부모 가족을 대상으로 일월 십구일까지 신청하는 일 인당 십만 원을 지급하는 산림복지 바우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신청해야 지급받을 수 있으니 정부 지원금 꼭 신청하셔서 지급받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고 감사합니다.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고 좋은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